그동안 이제 제가 만난 사람 중에 좀 예수님을 많이 닮은 사람이 누굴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했더니 이제 떠오르는 사람 몇 분 계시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분인데요. 제가 청년 시절 다녔던 교회 사찰 집사님이세요. 그 집사님은 항상 말이 없으시고 묵묵히 항상 인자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몸은 좀 왜소하시지만 항상 정말 친절하게 대하는 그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어, 그 교회는 이제 우리 교회처럼 길가에 있습니다. 그래서 별별 사람들이 다 와요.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 그 당시에 좀 유별났습니다. 뭐 주중에 몇 번이나 들락날락 하면서 제 집 드나들듯이 했었습니다. 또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새벽까지 우리 청년들 한 십여 명이 매주마다 철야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교회를 점령하니까 안전 문제도 있고 관리 문제도 있을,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곳이라 또 청소할 거리가 많이 생기기는 당연한 것이고요. 또 손볼 때도 많이 있었 줄 압니다. 그러나 한 번도 큰 소리를 내신 적이 없어요. 그리고 화내신 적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교육전도사로 나가기 전까지 이십 대를 그곳에 한 십 년 가까이 보냈는데요. 정말 한 번도 그분이 화내시는 것을 본 적이 없어요. 어, 집사님 묵묵히 자기의 일을 감당하셨고요. 늘 섬김의 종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어, 드나드는 사람들이 그 집사님 좀 함부로 하는 것을 제가 보기도 했어요. 심지어 교인들조차도 좀 이렇게 좀 함부로 하는 그런 모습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 앞에서 뭐 대꾸를 한다거나 화를 내신다거나 어, 그런 것을 보질 못했어요. 집사님은 이제 자녀가 결혼하고 독립한 후에 당신 은퇴할 때까지 그 자리를 계속 지키셨다 하는 말을 나중에 제가 전해 들었습니다. 오래가는 훈훈함과 향기는 언제나 겸손히 섬기는 자로부터 나옵니다. 예수님 제자들에게 당신의 죽음과 부활을 세 번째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곧 유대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등 힘 있는 자들에 의해서 조롱과 채찍질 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난다 하는 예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의 말씀에 이제 제자들의 귀에 잘 들리지를 않았죠.
제자들은 예수님이 곧 죽으신다는 그 사실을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 속에 뭔가 좀 심상치 않음을 느꼈을 거예요. 뭐 죽는다는 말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나 그 말의 뜻을 잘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아니, 헤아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무리의 환호를 받으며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 이제 곧 이스라엘의 정치적 왕으로 등극하실 것이다 하는 기대감에 가득 차 있었던 것이죠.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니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의 말씀이 귀에 안 들어오죠. 자기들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은 그런 이해를 가지고 있었다면 이제 다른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세대, 세베대의 부인이 되겠죠. 예수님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어요. 큰 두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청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주의 나라라면 이제 이스라엘의 정치적 왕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왕으로 오실 때 아들 하나는 예수님 우편에, 또 다른 아들 하나는 예수님 좌편에 앉게 하소서. 이 말은 뭐냐 하면 조선시대로 말할 것 같으면 좌, 좌의정, 우의정 좀 삼아주십시오. 높은 자리, 왕 다음에 그런 자리에 앉게 해주십시오. 이런 이제 부탁이었습니다. 아, 참 대단한 어머니죠. 치맛바람을 일으켰던 어머니입니다. 아니면 야고보와 요한이 그 자기들의 야망을 위해서 자기 어머니를 동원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떻든 정말 대단한 집안입니다. 인간의 욕망 중에 남들보다 높아지려는 권력욕 참으로 무섭습니다. 남들보다 높은 자리에 있으면 자기들이 또 존대를 받고 다른 사람이 함부로 대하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자리에 누릴 수 있는 또 특권도 많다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기를 쓰고 높아지려고 사람들은 애를 씁니다. 꼭 사회적으로 높은 자리가 아니더라도 뭔가 조그만한 힘이 있는 자리에 있어도 그것을 휘두르려고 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몇 주 전에 이제 마스크를 쓰는 것을 깜빡하고 버스를 이제 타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그 운전수가 마스크 쓰세요 하고 이제 저한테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이제 안주머니 마스크를 이제 꺼냈어요. 아, 그리고 버스를 타자마자 쓰려고 할 작정이었는데 쓰고 타세요 또 그러더라고요. <laughs> 한 번 더 명령이 들었어요. 막 타자마자 써도 좀 크게 상관이 없을 텐데 쓰고 타세요. 아, 쏘아붙였습니다. 그날 이제 자동차를 가지고 갈까 하다가 어, 버스를 탔습니다. 자동차를 가지고 왔으면 이 말 안 들었을 텐데요. 어떻든 제가 잘못한 것이라 할 말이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많은 승객들, 별별 사람들 다 상대하잖아요, 이 운전수가. 아, 그래서 말이 그렇게 좀 어, 거칠게 나오나 보다 하고 뭐 이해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근데 한 이십 분 정도 제가 차를 타고 이제 전철까지 가서 또 갈아타고 어, 가는 그런 노선이었는데 한 이십 분 동안 한 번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대상은 제가 아니고 앉아있는 한 아주머니예요. 아주머니가 뭘 잘못했는지 또 딱 뒤돌아보면서 쏘아붙이더라고요. 딱 명령적으로. 아, 참 어, 잘못하긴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조금 더 좀 여유를 가지고 같은 말이라도 하면 어떨까. 쉽지 않죠. 그런 마음으로 처음 시작했을 거예요. 그러나 막 시간이 가고 하다 보니까 이 말 안 듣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막 또 대드는 사람이 있으니까 아마 그런 것에 또 대응하다 보니까 그렇게 말이 거칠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어떻든 그날 느낀 것은 그 버스 안에 그 운전수는 권력자였습니다. 이와 같은 맛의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더 힘을 행사할 수 있는 자리를 탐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머니의 치마폭에 싸여 따라온 야고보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본문 이십이 절을 보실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야고보와 요한은 자기들이 구하는 것이 사실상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이 마시려는 잔을 마실 수 있나고 물을 때 그들은 자신 있게 마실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마 그들이 이해한 그 잔이 영광의 잔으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아니면 고난의 잔이라고 이해했을지라도 그 높은 자리에 이제 곧 앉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뭐 좀 어려움 정도? 그렇게 이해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떻든 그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잔의 진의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죠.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그들의 어머니는 예수님을 따로 만나 은밀하게 청탁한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의 분위기를 보니까 제자들이 있는데, 다른 열 제자들이 있는 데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즉각 반응하잖아요. 뭐냐? 분명하게 그 자리를 점해 놓겠다는 거예요. 넘겨보지 마, 너희들. 우리 아들들 이 자리 차지할 테니까 그 다음에 너희들 뭐 다른 자리 차지하든 말든지 상관없다는 그런 거죠. 참 인간의 그 욕망이라는 게 얼마나 이렇게 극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모습인지요. 우리가 이 장면 봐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 이제 나머지 열 제자들의 반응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아주 두 형제에 대해서 분이 여겼다. 분이 여겼다. 이들 역시 똑같아요. 사실 권력욕이 있었던 것이죠. 그게 없었으면 분이 여길 이유도 없지요. 그들 똑같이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정치적 왕으로 등극할 때 좀 더 높은 자리, 다른 제자보다 좀 더 나은 자리 앉으려고 하는 생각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삼 년을 동고동락하면서 친형제보다 더 친한 그런 끈끈한 유대의 관계가 이 권력욕이 그들의 마음속에 들어가니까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깨지고 있는 거예요. 이만큼 욕심이라는 거, 이 권력욕이 무섭습니다. 높아지려는 그 마음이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세상의 집권자들과 고관들은 그들이 가진 권세를 가지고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지만 주님이 다스린 나라는 전혀 다른 가치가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일러주고 계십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주목하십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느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여기 이 말에 좀 뉘앙스를 들어보면 좀 오해하기가 쉬워요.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그 섬기는 것이 이제 크고자 하는 그런 목적 때문에 섬긴다, 이런 것으로 좀 들리잖아요. 사실 그런 말은 아닙니다. 크고자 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것을 정당화시키는 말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는 항상 섬기는 자, 낮아지는 자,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자리에 있을 때 주님이 우리를 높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크고자 하고 우리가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을 우리가 그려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크고자 하잖아요. 으뜸이 되고자 하고 있어요. 지금 너희들은 섬기는 자가 되라. 크고자 하는 너희들, 또 높아지려고 하는 너희들, 권세를 휘두르려고 하는 너희들 바로 섬겨라, 낮아져라. 그런 말씀이죠. 철저히 자기를 비워 다른 사람을 섬기려는 마음, 그것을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자기를 비워 종처럼 겸손히 낮추는 자가 하늘에서 큰 자입니다. 자기를 높인 자는 결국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를 우리 하나님은 높이십니다. 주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나라와 달리 이 역설이 통하는 나라입니다. 우리의 실제적인 삶 속에서 자기를 비워 낮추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역설을 믿고 오래 참음으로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분명한 결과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 한완상 박사는 그의 책 바보 예수에서 자기 비움과 오래 참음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최고의 가치관인 사랑은 자기 비움, 곧 겸손함, 섬김으로 그 힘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자기 비움 물 흐르듯이 남 채움으로 흘러간다 그래요. 나를 비울 때, 비우면 비운 그것이 다른 사람의 채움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한 바퀴 돌아서 결국 자기 채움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역설이죠. 자기 비움인데 결국 자기 채움으로 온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아주 새로운 멋진 관계가 형성된 아름다운 선순환 과정을 뚜렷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람은 항상 이 같은 선순환을 작동시켜 관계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 갑니다. 그런데 이 자기 비움이 쉽지 않아요. 겸손이 낮아지는 게 그게 쉽습니까? 여러분 삶 속에. 그러나 우리 주님이 본을 보이셨잖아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입고 결국 우리들에게 구원을 채우셨고 결국 우리 주님이 높임을 받고 계시잖아요. 자기 채움으로 가시잖아요. 이게 선순환입니다. 선순환. 이걸 우리가 믿어야 돼요. 좀 그 과정에 필요한 것이 오래 참음이에요.
그러니까 오래 참는다는 게, 기다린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명령하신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네가 비울 때 채워지고, 내가 낮아질 때 높아지고, 내 자신을 죽일 때 영원히 살게 된다 하는 역사. 우리 주님이 또 친히 우리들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셨죠. 이걸 우리가 믿지 못한다면 참지 못해요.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이 역사를 믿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한 박사는 다음과 같이 말을 잇고 있습니다. 갈릴리 예수의 삶, 그의 말씀과 행적, 그의 고난과 죽음에서 모든 세대의 탐욕과 독선의 권력에 대한 근본적인 대안을 우리는 찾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예수의 삶이 오래 참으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진솔하게 감동적으로 드러내 보여주기 때문이지요. 갈릴리에서 골고다까지의 여정에 나타난 그분의 비전과 실천은 우아한 패배를 선택하심으로써, 즉 죽으심을 선택하심으로써 우리 모두 함께 멋지게 이기는 세계를 우리에게 밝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골고다의 패배가, 죽음이 감동적인 것은 그것 속에 사랑의 인내가 있어 그것이 마침내 부활로 폭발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말씀하시면서 서로 높은 자리에 앉겠다고 다투는 제자들의 어리석음을 깨우쳐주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와 같은 육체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모습 계속해서 낮아지셨죠. 영광스러운 그 천국을 떠나셨어요. 그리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몸으로 오셨습니다. 그 자체가 낮아지심이에요. 무한하신 분이 유한한 그 이 공간에 온다는 거 얼마나 큰 고통이겠습니까? 큰 비움이겠습니까? 그리고 베들레헴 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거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사회적으로 무시당하고 소외당했던 그런 자들의 친구가 됐어요. 심지어 죄인들의 친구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들을 정도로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당신을 버리셨습니다. 목숨을 주시고 우리들에게 저 천국의 약속을 주신 것이죠. 그걸 위해서 무덤까지 내려가셨던, 낮아지셨던 우리 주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수님을 닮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에요. 다 닮고 싶잖아요. 우리 예수님처럼 되고 싶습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좌정하셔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를 다스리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에요. 또 그렇게 기도하고 바라고 있잖아요. 에이더블유 토저, 뭐 현대 선지자라고 하는 그의 책 제자도에서 우리 크리스천들이 이제 주기도문을 외울 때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라고 하지만 실제로 그 영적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 크리스찬 잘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이 기도는 나의 나라는 가고 주의 나라가 오게 하소서, 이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 자신의 이기적인 왕국이 물러나기 전까지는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의 왕국이 실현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물러갈 때, 내가 죽을 때, 내가 더 이상 내 영역의 왕이 아닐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왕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펄펄 살아 내 삶의 왕이 되고 그것을 넘어 다른 이들 위해 군림하려고 한다면 예수님을 닮기는커녕 그분의 뜻을 정면으로 거스린 것이 될 것입니다. 철저히 예수님을 닮고자 했던 바울의 고백을 우리는 또 다시 되새겨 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은 나의 자기 비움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자기 비움의 사람은 다른 사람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섬기게 돼 있습니다. 그의 섬김의 대상은 차별이 없어요. 가까운 사람이나 먼 사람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아니, 원수까지도 섬깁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까지 차별 없이 사랑하시며 섬기셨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이 필요한 순서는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얼마나 사랑을 필요로 하는가에 달려있다. 그의 책 예수를 믿는다는 것에서 김형석 노교수가 한 말입니다. 그는 이제 의사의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소개하고 있더군요. 예, 의사가 되려면은 이 선서를 합니다. 간호사도 비슷한 선서를 하죠. 나이팅게일 선서. 이게 뭐냐 하면 이제 전쟁이 혹시 일어나더라도 아군 적군 상관없이 다친 사람 무조건 그 생명을 구하는 거예요. 적군이라 할지라도. 아니 저기 고쳐놓고 건강해 놓으면 또 우리를 향해서 총 쏠 텐데, 그런 계산하지 않고 아군 적군 상관없이 그 생명 자체가 귀함으로 그 다친 사람, 급한 사람, 시급한 사람 먼저 가서 고쳐주는 거예요. 감싸주는 거예요. 이게 히포크라테스 정신이고요, 나이팅게일 정신이에요. 우리 크리스찬들 이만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까운 사람 챙겨요. 뭐 그것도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요. 그러나 나와 좀 상관이 없다는 사람 그냥 무관심입니다. 그런 경우가 없지 않아 있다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섬김의 주가 되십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웃을 섬긴다 하여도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겠습니까? 당신의 생명까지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내놓으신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깨닫는다면, 안다면 그 사랑의 섬김을 우리가 닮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물론 전쟁과 지진으로 고통받는 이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와 물질로 섬길 수 있을 것입니다. 따뜻하게 손 한번 잡아주고 다정한 미소와 힘을 북돋아주는 한마디, 우리 바로 가까운 사람부터 만나고 그들과 함께 한다면 이것은 아름다운 섬김이 될 것입니다. 섬김의 주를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뭐 거창한 것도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작은 섬김의 실천, 내 가정에서부터, 이 교회에서부터, 내 이웃으로부터 행할 때 주님이 지금도 역사하시고 아름답게 이 땅을 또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섬김의 주님의 뒤를 쫓아가고 닮아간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